자, 이 사진을 보라. 시장에서 휴지를 나눠주는 이들은 대한민국 공무원 선거관리위원회 직원들이다. 아니, 이 사람들 지금 할 일이 없어서 이러는 걸까? 그러고 보니 올해 큰 선거는 이미 끝났다. 내년 3월 9일 대선까지 예정된 선거도 없다. 유튜브 댓글로 선거관리위원회는 선거가 없을 때 무슨 일을 하나요? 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 근데 선관위가 이런 일도 했었다니. 선관위 직원들이 시장에 간 건 농협, 수협, 산림조합, 조합장 선거에서 투표를 독려하기 위해서였다. 선관위가 대통령도 아니고 시장 군수도 아니고 고작 조합장 선거에? 작다고 무시할 일이 아니다. 전국 조합장 평균 연봉은 대략 7천만 원. 여기에 대출, 인사권까지. 조합장이라는 거 생각보다 권한이 막강하다. 이 때문에 옛날에는 조합장 선거 때마다 돈봉투가 횡행해 사회적 문제가 됐다. 매표 행위가 사라지기 시작한 건 2005년 조합장 선거가 선관위에 의무 위탁되면서부터.
선거가 없을 때에는 우리 생활 주변에서 실시되는 공공단체 등의 각종 선거가 깨끗하고 공정하게 이루어지도록 선거의 관리를 위탁받아 위탁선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농협, 수협, 산림조합 등 선거가 대표적인 위탁선거입니다.
이 외에도 선관위는 아파트 등 공동주택 임원 선거부터 대학교 학생회장 선거까지 요청이 있는 곳은 어디든 찾아간다. 선관위 직원이 고등학교 학생회장 선거를 위해 출장길에 나섰다. 선관위는 선거가 없을 때 뭐하나요? 라는 질문이 너무 많아서 브이로그를 직접 찍었다고 한다. 기표대 설치하고 명부 대조하고 투표용지 나눠주는 법까지 학생들에게 일일이 전수한다. 꼼꼼하기가 국회의원 선거 못지않다. 이 학교가 특별해서 선관위가 찾아간 건 아니다. 초등학교 회장부터 동대표 선거까지 연락만 하면 도와준다. 투표함, 기표대 같은 장비를 빌려주고 선거 규정을 재개정하는 데 자문도 해준다. 직접 체험하는 것만큼 최고의 대국민 선거 교육이 없기 때문이다. 미국의 경우 선거관리기구가 연방선거위원회와 선거지원위원회로 나뉘는데 규제와 지원이라는 큰 틀에서 양분한 것이다. 우리나라 선관위도 규제와 지원으로 나눠보면 무슨 일을 하는지 조금 더 명확해진다. 우선 규제의 측면. 선거가 끝났더라도 선관위는 앞선 선거범죄를 조사하고 위반 사항이 발견되면 후보나 캠프 관계자를 선거법 위반으로 수사 의뢰하고 선거 비용의 수입 지출을 확인해야 한다. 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를 구성해 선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론조사 기준을 정하고 심의도 한다. 이어서 지원의 측면. 정당의 경선과 정치자금 사무관리, 선거방송 토론관리, 민주시민교육, 아파트 동대표 선거 등을 위한 온라인 투표 시스템 지원 등은 지원의 측면에 가깝다. 앞서 설명한 갖가지 선거관리 업무가 여기에 해당한다.
선거가 없어도 하는 일이 꽤 많네. 여기서 우리가 잘 모르는 선관위의 진실. 선관위는 대한민국 헌법 7장 선거관리 제114조에서 규정하는 독립된 헌법기관으로 법원, 정부, 국회, 헌법재판소와 같은 위상을 갖고 있다. 1960년 3.15 부정선거를 겪은 뒤 격상된 것이다. 대한민국 전체 선관위 직원은 3천여 명, 중앙선관위와 시도선관위 17곳, 구시군 선관위가 249곳의 직원을 두고 있다. 헉, 직원이 3,000명이나 된다니. 예상보다 어마어마하게 큰 조직이다. 흔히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라고들 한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선거 불복이 미국을 발칵 뒤집은 걸 보면 맞는 말인 것 같다. 그렇다고 대통령 선거만 중요한 건 아니다. 초중고 회장도 동대표도 잘 뽑아야 세상이 제대로 굴러간다. 그 가장 기본적인 일을 탈없이 하자니 이곳 선관위가 바빠지는 거다. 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 지금은 손가락을 꺾어서 우두둑 소리를 내면 손이 정말로 커지나요? 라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 구독하고 알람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